여러분 안녕하세요. 선아예요. 제가 이렇게 제타 재킷을 직접 입고 왔는데요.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. 밖에서 하이킹을 하거나 런닝을 할 때 예기치 않게 비바람을 맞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 재킷 하나만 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재킷은 아크테릭스만의 기술이 접목되어 있고 또 고어텍스 재질로 되어 있어서요. 햇빛 차단은 물론이고 방수 기능까지 갖춰진 그런 아이입니다. 이렇게 후드 부분을 조일 수가 있어서 머리 라인에 딱 맞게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소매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hemline 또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. 비바람이 들어오지 않게 꽉 맞춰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한 그런 라인이고요. 깔끔하고 정말 예쁘죠? 이 제품은 남녀 공용이고요. 여성용 색상 다섯 가지, 남성용 색상 다섯 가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롯데온으로 모두 구경 오세요.